진짜라고 감정이 됐던 걸로 들었는데 가짜라고 판명이 된 거잖아요.
특검 측에서 두 군데 전문기관에 의뢰를 했고 한 곳에서는 진품이 맞다고 했고 한국화랑협회에서는 가짜라고 판정을 한 겁니다.
예.
근거를 들어보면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 게 애초에 대만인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상당히 낮은 가격으로 등장을 했다가 이게 경매를 통해서 가격이 뻥튀기가 되고요. 몇 차례 거치는 동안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1억짜리가 됐다라는 거예요.
예.
이게 전형적으로 가짜 미술품들이 고가로 둔갑하는 과정이라는 거죠.
아, 그래요?
그거를 근거로 들었었던 것 같고, 그러면 김상민 전 검사는 과연 이거를 진짜로 속아가지고 그럼 구매를 한 거냐, 아니면 가짜인 줄 알았던 것일까? 이 가짜를 만들어낸 일당들은 이게 설마 대한민국 대통령 배우자의 손으로 가지고 알고 만들었을까? 몰랐을 건데 너무 많은 것들을 받아 챙기다 보니까 황당한 해프닝이 벌어진 게 아닌가.
아, 해프닝이다. 근데 진품이 아니면 뇌물 성립이 어려워지고 이런 건 없죠?
예. 뇌물의 가치가 달라질 수가 있죠. 가짜라고 할지라도 1억 원을 추구했으면 이 사람 입장에서 1억 원이 지출된 거예요.
네.
다만 1억 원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낮춰서 할 것이냐, 아마 새로운 판례가 만들어지지 않을까.
아.